오늘의 이야기는 씨감자의 모든 것 정리예요. 제가 원래 중장비 삼십 년 경력을 접고 귀농하여 올해 십 년 차라는 거 잘 아시죠? 오늘은 씨감자 쪼개기 이야기예요. 종류는 수미예요. 수미가 제일 많이 하죠. 무난하고.
자, 이게 씨감자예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감자는 이제 수미라는 종자예요. 대개 보면은 이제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놨어요. 감자를 가만 보면은 어디가 눈인지를 잘 몰라요. 평상시에는 눈이 어딘지 모르다가 이게 쏙쏙 들어간 자리, 이런 자리가 눈이에요. 평상시에 까먹을 때 잘 안 까지는 자리가 눈이고, 이 끝쪽이 한쪽엔 눈이 많지요, 여긴 많고 여긴 없어요. 이 자리가 작년에 영양 공급을 받던 자리예요. 여긴 눈이 없고요. 반대로 이 끝쪽에 지금 이제 심을 때가 됐기 때문에 싹이 많이 올라와요. 저장고 온도가 약간 높여놨더니 싹이 난 거예요. 이건 뜯어버려야 돼요, 어차피. 그러면 이제 때가 되니까 싹이 나오잖아요. 눈이 어디 있나 모르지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두 쪽을 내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채종포기 때문에 규격품이라 이게 자르면 한 육십 그램 정도, 오륙십 그램 나가요. 이런 상태로. 근데 감자는 자르는 순간에 독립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싹이 하나, 두 개, 여기 현재 눈이 두 개 붙어 있어요. 이거는 하나, 둘, 세 개 정도. 세 개라고 다 나는 게 아니고 여기 봐요. 하나가 보면 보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열 개 정도 눈이 있어요. 근데 감자는 크나 작으나 눈 개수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너무 잔챙이는 여러 쪽을 내면 에너지가 모자라 가지고 이게 싹이 나면은 이게 싹이 한 뼘 정도 클 때까지는 이 모체로부터의 영양 공급을 이용을 해요. 하지만 이게 너무 작으면은 또 작으면은 너무 작기 때문에 싹이 현찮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그 모체로부터 에너지 공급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크면 좋아요. 지금 딱 이상적이에요. 눈이 막 올라올라 하지요. 이런 경우 두 쪽을 낼 거예요. 이거는 채종포라서 딱 규격품이에요, 그냥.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늘을 봤죠. 새파랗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있어가지고 먹을 수는 없어요. 메스껍고 구토증이 나고 막 심할 경우는 정신을 잃는다고 하는데 씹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햇빛에 노출되면 이런 증상이 나와요. 하지만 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쪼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 현재 채종포 규격품이라 이거는 딱 두 쪽 내면 맞아요. 근데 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떼어버려야 돼요. 이건 필요 없어요. 다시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떼어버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저온 저장고에 있던 거라 날씨가 따스해지면 갑자기 이제 싹이 훨씬 더 잘 나와요. 이런 식으로 쪼개면 돼요. 형태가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지금 형태가 이렇게 놓으면 돼요.
다음은 씨감자의 대표적인 종류를 말씀드릴게요. 토종 자주감자가 있죠. 정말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고구벨리라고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 전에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홍감자라고 있어요. 이것도 많이 알려졌죠. 그리고 남작이라고 있어요. 이거 분이 많이 나요. 이거 쪄먹는 걸로 하는데, 예, 찌면은 상당히 분이 많이 나죠 이게. 그렇지만 제일 많은 거는 수미예요. 요리법도 다양하고, 그저는 수미를 쪼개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뭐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죠? 이렇게 빠른 속도로 가요 그냥. 이번 영상은 귀농이나 귀촌 그리고 주말농장이나 텃밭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스무 평 정도만 심으면서 어, 맛배기 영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분들한테는 제 채널이 아마 지침서가 될 거예요. 어, 다 쪼갰어요. 다음 이제 구멍 뚫기죠. 이미 그 퇴비 뿌려놓고 유기질 비료 뿌리고 비닐까지 다 씌워놨어요. 이제 포기 사이는 이십오 센티미터면 적, 적당해요. 뚫는 기계 있어요. 이게 수동으로 탁탁 찔러서 하면은 부드럽기 때문에 잘 뚫혀요. 구멍 뚫기 먼저 하는 거예요. 지루하죠? 약간 빠른 속도로 갈까요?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흙이 다 부드럽기 때문에 오 분 동안 한 건데 다 했다 치고 건너갑니다. 다음은 씨감자 심기예요. 한 구덩이에 한 쪽씩 넣으면 돼요. 그리고 감자를 깊이 심어야 되는 이유는 에, 얕게 심을 경우 감자알이 햇빛에 노출돼 청감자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며, 청감자는 솔라닌이란 독이 있어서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깊이 심어야 되는 거예요. 꼭 명심하세요.
예, 씨감자는요, 이 자른 자리가 이 면이 아래로 가게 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씨가 싹이 날 때, 예, 위로 그냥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면은 막, 막 삥 돌아와서 이 옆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비닐로 못 올라오고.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놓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싹이 위로 가니까 이렇게 묻으면 막바로 올라오죠. 이렇게 묻어놓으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흙을 미리 올려놨기 때문에 쉬워요. 이렇게 놓으면은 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놓는 방법에 따라서 그 나중에 올라오는 게 엄청 차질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놓고 이게 눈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위로 가게 이, 이 방향을 항상 유지를 해야 돼요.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은 뒤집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놔요. 이렇게 놓으면 보기가 좋을지 모르지만 싹 나오는 데는 아무 지장이 있으니까 항상 이게 위로 올라오도록 놓는 거 명심하세요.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하시는 분들 특히 이 점을 유의해야 돼요. 이렇게 위로 놓고 잘린 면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놓으세요. 그러면은 실수하지 않아요. 놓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잘린 자리가 아래로 가게 이래 놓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묻는 거죠.
이렇게 씨감자 넣기를 해요. 감자를 심는다고도 하고 어른들 얘기 들으니까 놓는다고도 하더라고요. 같은 용어일 거예요. 크기가 크니까 감자 놓는다, 심는다 두 가지 다 같은 말이에요. 한 구덩이에 한쪽씩 이렇게 넣어요. 넣어주고 꾹꾹 눌러주고 최하 이제 삼 센티미터 이상 오 센티미터 정도 두고, 싹이 나오면 나중에도 흙을 돋궈줘야 돼요. 이제 싹이 여러 가닥 나올 때 그 하나나 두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뽑아서 버려야 돼요. 잡초로 인식을 하는 게 더 나아요. 그래야 튼튼하고 굵은 감자를 먹을 수가 있어요. 이 점도 꼭 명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 했다 치고 흙 덮어주는 거예요. 흙을 이제 비닐 씌울 때 흙을 미리 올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거저 먹게요. 슬슬 슬슬 오므리면 돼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땅 파서 올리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비닐 씌울 때 하면은 헛골에 있는 걸 퍼 올리기 때문에 훨씬 더 능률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이것도 알아두면 좋아요.
빠른 속도로 볼까요? 거저 먹게요. 그냥 실제로도 한 오 분 정도에 맞췄거든요. 그냥 할래도 어, 한 시간 이상 걸릴 건데 흙을 이렇게 올리니까 그 미리 올려놓으니까 그 마치 그 시간을 앞당길 수 있었어요. 이것도 팁이에요. 아, 다 완료했어요. 이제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은 싹이 올라올 거예요. 그때는 그때 모습을 다시 한번 이제 성장 과정까지 차례대로 올려드릴게요.